안녕하세요. 저는
인터뷰 보시기 전에 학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영국 어학연수를 준비한다, 저희 유학튜브를 많이 보셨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ELC 브리스톨이라는 학교가 정말 익숙하실 거예요. 영국에는 이제 English UK라는 곳에서 영국 어학연수 학교들을 관리를 하는데 그중에 이제 항상 1등하는 학교가 이제 ELC 브리스톨이에요. 1등이라는 타이틀이 말해주듯이 영국으로 어학연수 오는 학생들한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정말 최고치를 다 찍는 그런 학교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영국유학닷컴이 가장 좋아하고 학생들을 보냈을 때 가장 안심하고 믿고 보낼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무시할 수 없는 게 이제 브리스톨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정말 살기가 좋습니다. 비용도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가 이제 2024년 기준으로 6개월 공부를 하면 약 1,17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숙소비는 이제 홈스테이를 많이 하시니까 6개월에 약 880만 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2,500만 원 정도에 맞춰서 어학연수 예산을 잡으시면 될 거고요. 영국 어학연수 가겠다 라고 하시면 언제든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인터뷰 보시죠.
이지영이고요.